안녕하세요. 저는 김밥 먹으러 다니고 있는 김밥 큐레이터 정다현입니다. 저의 강점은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을 즐기는 것입니다. 김밥을 좋아하는데 이걸로 내가 뭘 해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어 그러면 전국에 있는 김밥 맛집을 한번 찾아다녀 보자. 그때 한 삼 주간 김밥 일주를 떠났었어요. 하나하나씩 김밥집 계정에 공유하기 시작했어요. 새로운 걸 시작하는데 거리낌이 없는 것 같아요. 일주일에 세네 번은 김밥 투어를 가고요. 그렇게 먹고 그 다음날 김밥 투어를 안 가는 날인데 김밥이 생각이 나요. 지금 한 삼 년 정도 됐고요. 육백 곳 정도 다녀왔습니다. 저도 이십 대 때는 좋아하는 게 없었거든요. 하나 했던 게 있다면 다양한 걸 쉽게 그냥 도전해봤던 것 같아요. 막 장사도 해보기도 하고 히말라야도 가게 되고 생각만 하지 않고 그냥 했던 거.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런 많은 경험들을 하고 정말 진지하게 고민을 했을 때 그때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나오는 것 같아요. 백지 한 장 준비해서 제가 좋아하는 걸 다 적어봤어요. 그 중에서도 아, 나는 김밥은 평생 먹어도 질리지 않고 평생 하겠다라는 확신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누가 봐도 아, 쟤 그거에 미쳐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마음가짐으로 해야 되는 것 같고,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좋아하는 일을 해올 수 있었던 거는 그냥 꾸준하게 이 콘텐츠가 잘 되지 않더라도 아, 또 다른 걸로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 뭔가를 계속 해왔던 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성장은 일단 해보는 것. 돌이켜보면 그냥 일단 뭔가를 저지르고 해봤을 때 제가 성장해 있더라고요. 지금의 그 편안함과 모든 걸 다 버리고 제가 좀 불편했을 때 성장했었던 것 같거든요. 저는 약간 제가 하는 모든 일에 확신을 가지고 해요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어, 나, 아, 나 되게 만들어야지. 그러다 보니까 어느샌가 되어 있어요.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건 뭐지?